영상을 찾아봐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요, 외워야 하는 요양기출문제 일곱 번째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십일 번 문제입니다. 다음에서 설명하는 질환은 무엇인가? 염소 소독되지 않은 물 섭취, 오염된 음식 섭취, 질환에 걸린 대상자의 구토물에 의한 감염. 정답은 오 번입니다. 노로바이러스입니다. 육십이 번 문제입니다. 동맥혈관의 안쪽 벽에 지방이 축적되어 혈관 내부가 좁아지거나 막혀 혈액의 흐름에 장애가 생기고 혈관벽이 굳어지면서 발생하는 질병은? 문제 정답은 삼 번 동맥경화증입니다. 육십삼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인지기능에 문제가 없는 대상자인 경우에 적합한 인지자극훈련은 무엇인가? 문제 정답은 일 번입니다. 특정 글자 고르기입니다. 육십사 번 문제입니다. 음식물이나 이물질이 기도 내로 넘어가 기관지나 폐에 염증을 유발하는 질환은? 문제 정답은 사 번 흡인성 폐렴입니다. 육십오 번 문제입니다. 귀약이 귀 안쪽으로 잘 들어가도록 대상자의 귀 윗부분을 잡고 A로 잡아당겨야 한다. A로 알맞은 것은? 문제 정답은 이 번 후상방입니다. 육십육 번 문제입니다. 노년기에서 나타날 수 있는 특성으로 옳은 것은?
문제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사회적 관계 위축입니다. 육십칠 번 문제입니다. 대상자가 치매 증상이 있거나 길 잃음 등 문제 행동을 보이는 대상자의 실종을 미연에 방지하는 장치는? 문제 정답은 이 번 배회 감지기입니다. 육십팔 번 문제입니다. 당뇨병 대상자가 저혈당 증세가 나타났을 때 대처해야 하는 가장 적합한 방법은? 문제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주스를 마시게 한다입니다. 육십구 번 문제입니다. 손상 부위에 축적되어 있는 부종을 조절하고 원하지 않는 움직임을 줄이며 통증을 줄여주는 초기 치료 방법은? 문제 정답은 삼 번 압박입니다. 칠십 번 문제입니다. 경관 영양은 구멍이 있는 긴 관을 한쪽 코를 통해 갈로까지 넣어 영양을 제공한다. 갈로 안에 알맞은 것은? 문제 정답은 일 번 위입니다. 네, 어, 우리 선생님들 칠십 번 문제까지 풀어보셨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